어?
아빠, 여기, 여기 큰 놈아.
아?
잡았어!
오케이. 오, 송성준 기술 좋은데? 기술 좋은데? 오, 큰 놈 잡았네?
예.
기술 짱인데?
성준이한테 배워.
<laughs> 몰라, 지금 안 들어가는데?
야, 어떻게 했어, 성준아?
잡았다.
오, good.
와!
야, 송성 너 왜 이렇게 잘해?
몰라?
그냥 잡네?
빠른데?
하면서 막 잡아버리네. 지금 구멍을 너무 짜-, 작은 데 들어갔고 이놈 지금 어디 가도 못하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웃긴 놈이다.
이제 다리 떼버린다. 그래서 호미가 필요한 거라니까.
성준아, 홈이 필요해!
성준 이미 가버렸어. 손으로, 예, 라이.
아니야, 못 들어가, 얘. 여기 있다니까요. 구멍이 이게 작아, 작아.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들어가지 못해. 여기에 있어요. 이 봐봐, 다리 그대로 있잖아요.
언제 파는데.
얘는 이제 도관에 든 쥐야, 어차피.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차피 못 도망가. 근데 이거 봐라, 이거 봐. 얘는 못 도망간다니까.
<laughs> 이렇게 힘들게 판다고?
얘는 어쩔 수 없어. 못 도망가.
자, 담아. 씻지 말고 그냥 담아 있다.
도관에 든 쥐야.
한꺼번에 씻으면 돼. 성준 할아버지 따라가. 그래. 이제 못 나온다. 너 이제 뻘로 들어가 버린 송성준. 어휴, 빨리 걸어야 돼.
어, 뭐야. 얘 다리 파고 죽어버렸네.
넌 나왔다, 그 대신.
잘했어.
다리 보이는 데는 무조건 파면 끝이네.
우와.
잠깐만!
우와.
오!
우와. 뭐냐.
맛조개!
성준이 할머니한테 갈 필요도 없네. 그러니까 저 옆에 파보면 성준아 맛조개가 많이 있대.
그 아니야, 문제가 아니야. 그냥 땅바닥에 있는 거지. 어, 지렁인데?
<laughs> 진짜 지렁이네.
지렁인데?
으악! 이제 가보자, 할머니한테.
야, 뭐 조개 구멍이라면 지렁이 구멍이잖아.
할머니가 조개구멍이라 했는데.
슬프다. 어, 하지마, 하지마. 하면은.
여기 엄마 너한테 세상에 필요?
아빠 잡았어.
어?
<laughs> 잡았어.
여기를 파버리면 얘들이 나와, 나와.
네 아빠.
그 뒤쪽을 찔러버리면.
이제 배웠네.
어, 뒤쪽을 찔러버리면 얘들이 나와버려.
기동여사가.
응?
무서워가지고.
응?
그러면 그때 탁 잡으면 돼. 얘네들 보면
조개는 성준이 전문인데. 여기 못 들어가는데 얘도.
없는데? 얘네들
어디?
이게.
얘네들 없는데?
어, 들어가 버렸다. 여기 못 들어가고 있어. 봐봐. <laughs> 진흙으로 뭉개버리네.
여기 있네.
엄마.
성준아, 여기 나와 있네, 이렇게. 봐봐.
어.
봐봐.
조개야?
오!
어머, 진짜네. 그래서 엄마가 이거 보고 말했는갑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잡는 거네.
아까 난리 났다고.
나와 있네, 이렇게. 야, 여기 물 밟는 게 안 빠진다. 이거 봐.
응.
물 밟아. 그래.
와.
아, 저기 물속에서 저렇게 하는 애들이 있구나.
응, 물속에 있어. 그래갖고 내가 물속 다니는데.
구멍이 안 들어가고 물에 있는 애들이 또 있구나.
어! 마이 맛. 또! 맛. 맛조개!
맛 잡았어? 야, 이거는 뭐 파는 것도 아니고 주우러 다니는 거야? 보물찾기야?
맛.
또 잡았어.
조개!
몇 개 잡았어? 야.
오, 맛, 조개!
노래까지 나와버린다.
Oh, where is the 맛조개?
엄마 더 이상은 못 가겠다. 어? 어? 안 돼, 안 돼.
뭐 서 있는 순간 이상했겠야.
나 그 정도의 스킬이 아니야, 나는 아직까지.
언제쯤에 그 정도
오, 개! 잡아, 그냥, 성준아. 얘 안 물어. 너 왜 이렇게 무서워해?
무슨데?
물어.
물어.
그 검은 집게.
왜 안 물어? 우리 아빠 거의 진짜. 어? 귀여워.
그 거의 뭐, 뻘에, 뻘왕인데, 뻘왕이.
뭐라. 성주 얘는 너무 작다. 우리 살려주자, 얘는.
야, 너무 작은 애들 내려놓고.
미니어처, 미니어처.
미니어처들만 다 엄마 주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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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나!
그랬어?
어, 안 물린다더니.
피났냐?
아니, 피는 안 났는데, 어우, 씨.
아프진 않을걸?
야, 씨, 새끼손가락 봐.
뭐야, 미친! 뭐야, 막, 막 나와가지고 혓바닥을 막 내밀고 있어.
야, 너.
아, 봐봐. 손가락 봐봐.
잘.
야, 너 농게가 혓바닥에 있냐?
농게 말고.
어?
나 따라오지 마, 나 따라오지 마.
너 따라가다, 엄마.
아, 여기는 안 빠지는데.
아빠 안 빠진대.
여기서 다시 시작하자.
<laughs> 성준아, 가지마. 빠진다니까. 성준아, 거기 엄청 찌, 질퍽거린다. 아빠 있는데.
와, 여기 나왔어.
오케이.
아빠가 밟은 곳에 있었어.
헐. 오케이.
나 아빠가 밟았던 곳에 꽃게가 있었다.
밟으니까 얘네들 붙어갖고 나온 거 아니야? 아, 밟아버렸다.
엄마 밟고 다녀.
밟혔을 걸 아닌가? 잡았다, 맞.
야, 너 왜 이렇게 조개를 잘 잡아?
저게꾼이야, 선생님.
아, 여기.
너.
어, 성준 온다!
야, 빨리 잡아. 나 잡아주시오 하고 오고 막.
정신 놓고 있다가 수영하다가 배를 부르네.
나 좀 잡아주시오 하고 오고 막.
여기 또 온다.
나 좀 잡아주시오.
아니!
아니네.
아니야.
어?
온다, 온다, 온다. 나 잡아잡수 하고 온다요. 나 잡아잡수. 나 잡아잡수.
맙소사.
막 와. 나 잡아잡수 하고. 여기 또 오잖아요. 나 잡아가시오.
네 아빠 계속 온다고 하는데.
나 좀 이거 봐봐요. 나 좀 잡아가시오.
네 아빠 신났다, 야.
어제 막 잡아주려고 많아가지고.
또 오래, 또 와.
잡아주세요 하고.
나 좀 잡으시오. 나 좀 잡으시오. 성기 너가 이제 잡고 가. 잡아가시오 한 놈들 또 올 거야.
이거 맛조개인가? 맛조개가.
네.
나는 맛조개를 왜 이렇게 잘 잡지? 내가 가면 조개가 잘 잡혀.
뭐야?
여보, 맛조개라고.
죽은 거 아니야?
아니라고.
너.
이렇게 났는데 뭐가.
너.
어? 어, 여보, 여기!
너. 어? 난 숨어 있어. 이랬네.
엄마, 거기 지렁이가 떠내려가고 있어.
진짜, 어.
나는 숨어 있습니다. 이랬는데, 이놈.
아싸, 여기 지렁이가 떠내려가고 있어.
제대로 숨어 있었는데?
지렁이 안 돼! 엄마한테 보내면.
막 떠내려가.
나 또 굴러간다. 울어. 나는 굴러가요. <laughs> 돌 굴러가요. 이건 너무 작다. 살려줘. 나는 숨어있다. 잡아라. 이러고 막.
이쪽 봐봐, 엄마 쪽에서.
돌, 돌. 여기, 여기, 흙, 흙.
보여?
가운데, 중간에.
이쪽에, 이쪽에서 보여.
여기, 여기. 찍게 보이지?
아빠 당황했네, 그러면은.
이거 그냥 이렇게 잡으면 돼. 쉬워가지고.
쉬운 놈은 싫어해, 성준이가.
아니야, 나 추운 건 좋아해.
여보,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이거 오늘 많이 잡았다, 우리.
시장에 가서 팔아도 되겠어.
한 만 원어치 되겠네.
내 뭔가, 엄마 얘 악플을 하면서 막 오는데?
아, 진짜?
막 악플을 하면서 와요.
어,
야, 그래서 주짓수 배웠나?
그런가? 야, 주짓수 앞구르기 아니야.
아니, 이거는 지렁이 있어서 그죠? 아니 뭐 집게들고 막 돌진해.
또 있네. 야, 막 온다. 여기도 온다. 여기도 온다.
뭐.
나 좀 잡아가세요. 아니, 나 좀 잡아가세요. 나 잡아가세요. 나 나 집게가 있습니다.
집게 들고 막 와. 아빠. 아빠.
저기, 또 있어. 나 잡아가세요.
어, 저기 뭐야, 쟤!
나 잡아가세요.
오, 넘어간다.
아빠 쟤 뭐야?
나 잡아가세요. 여기도 있습니다. 나 좀 잡아가세요.
뭐야.
여기도 있다.
봐봐.
이거는 뭐 잡기가 아니라 뭐,
여기도 있네. 나 좀 잡아가세요. 나 좀 잡아가세요.
개, 갯벌 체험이 아니라, 아우.
야, 야, 뭐야, 얘네들.
어! 어!
야, 여기 몇 번
야, 여기 천국인데?
어! 내가 못 살고.
천국이야, 여기 천국인데? 얘네들 뭐야? 대박! 엄청 많아. 천국이야, 천국 여기. 대박, 제대로 봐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도 있죠.
기다렸다.
와, 송성주. 여기 대박인데.
얘네들, 얘네들 완전 집게, 손에 천국이네, 여기가. 여기로 왔다, 성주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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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왔다. 천천히, 천천히. 흙탕물 만들면 안 돼. 천천히. 그래야 걔네들이 보이지.
여보, 얘도 빼주면 안 돼?
어디? 얘 너무 꼬맹인데? 아니, 꼬맹이 아니구나.
여기, 여기 안에 있잖아. 여기.
여기도 또 있지 않나?
여기야.
여기가 끝이야. 하나도 안 빠져.
아빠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서 잡자, 우리.
눈 뜨고 나 쳐다보고 있어.
아, 그러네. 왜라 강영미한테 걸리냐. 불쌍한 녀석.
구석구석 숨어 있어. 죽은 거야?
젤리가 죽었다고?
살아있는 거 아니야? 죽은 거야? 살아있어?
야, 뭐야.
<laughs> 죽어있어, 살아있어.
고추같이 튀어나왔네.
어떡해?
보내자.
살았어, 죽었어.
버리자, 그거는.
버리자.
안 좋아.
이상해.
느낌 이상해? 어, <laughs> 이상해, 느낌.
안 좋아.
야, 뭐야!
<laughs> 젤리같이 죽은 애도 잡았네.
딱, 뭐, 나는 목표물을 발견하면 바로 잡아, 이제. 너 거기 들어간 거 봐? 오, 여보. 오, 어, 여기 있네. 와. 이리 와, 이 새끼야, 이씨.
잡았어.
엄마.
어? 안 해! 성주야, 싫어! 아! 엄마 싫다고, 지렁이.
물속에다가 이렇게 쳐보면 엄마 못 가겠지?
아, 야, 씨. 아, 송성주, 진짜, 나, 씨.
둘, 셋. <laughs> 엄마한테 닦아.
<laughs>
아, 누나?
터질 것 같아.
뭐가 갯벌 왜 쳐버렸어?
아니, 모르는 건데, 팍 쳤는데, 근데 펑 터졌어.
아빠의 성주 얼굴 한 번만 봐줘라. 아무리 게 잡느라 바빠도.
봐봐.
그래, 아빠가.
어떻게 했는데 보여줘봐.
어?
보여줘봐.
음.